옛날엔 자손이 많았잖아. 그러니까 내가 못 가도 내 형제가 갈 수가 있었잖아. 자손이 없어 요새. 그리고 자손이 있다고 해도 왜 이렇게 바빠. 이상하게 오늘은 맘 잡고 산소승 가야지 하면 여자친구가 부르네. 이상하게 오늘은 진짜 가봐야지 하면은 어우 당직 서라네. 나와서 일하라네. <laughs> 그래서 마냥 욕은 못하겠네. 근데 나는 그것도 하나의 잔치로 보거든. 성묘인가 벌초. 벌초 개별적으로 하는 사람은 드물 거야. 아마 집안에서 문중에서 날 잡아서 이날 모이자 할 거야. 근데 가서 벌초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 먹고 놀고. 그래서 난 그걸 잔치로 보거든. 인간 잔치. 그냥 즐기면 안 되나? 일이다라는 생각을 하지 말고 오랜만에 1년에 한 번, 두 번이잖아. 1년에 한 번, 두 번 있는 내 가족, 그러니까 내 친척들, 내 먼 친척들, 내 핏줄들, 그 사람들하고 잔치하러 간다. 그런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 아는 사람 중에 계속 그 사람 볼 때마다 큰아빠, 큰아빠, 큰아빠 계속 그러는 거야. 그래서 집에 빵꾸, 집에 빵꾸, 집에 빵꾸 이게 뭔가 했어. 대놓고 얘기해야지 뭐. 뭔 소린지는 모르겠는데 니네 큰아빠 집에 빵꾸 났대니까 야 우리 큰아버지 돌아가신 게 언젠데. <laughs> 그러고 나서 나중에 전화가 왔는데 묘지 위에 대나무가 자라고 있었던 거야. <laughs> 걔도 엄청 지 사촌동생을 욕하더라고. 근데 대놓고 그랬거든. 야, 네 사촌동생만 욕할 게 아니지. 안 간 너도 문제잖아. 같이 붙어있다는 소리 아니야. 안 간 너도 문제야. 근데 그런 경우도 있어. 묘가 잘못돼갖고 자손들이 잘못되는 경우. 그런 경우 가끔 있어. 그리고 손님이 왔는데 이동 소리는 분명히 나오는데 집을 옮길 계획도 없고 직장을 옮길 계획도 없어. 근데 한참 얘기를 하다 보니까 묘지를 옮길 계획을 갖고 있었는데 자기가 계획을 한 게 아니라 위에 어른들이 결정을 나온 경우. 근데 그런 경우는 의견은 낼 수 있잖아. 이래 이래 하니까 좀 늦게 합시다. 좀 더 이따 합시다. 라든가 아니면은 이래 이래 하니까 이래 이래 해서 우리 이사 갑시다 하고 구하는 절차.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거잖아. 차라리 그렇게라도 해갖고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리고 그런 경우도 있다. 이장할 계획만 갖고 있었을 뿐이지 실전에 안 움직였어. 근데도 애초에 발동이 걸려갖고 계속 다쳐.
그런 경우도 있어. 그리고 어떤 사람은 직업군인이야. 직업군인도 이제 시험 봐서 승진해야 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연차에서 승진하는 경우도 있대. 몇 년차 몇 년차에서. 나이가 되게 많은 사람이었거든. 자기가 이제 재작년에 승진을 했었어야 돼. 연차로만 보면. 근데 계속 누락이 돼. 장인어른 산소 건들면 안 됐었거든. 그러니까 그 집도 뭐라고 못하겠는 게 와이프가 혼자야. 오빠가 있었는데 이제 고인이 되시고 혼자가 되다 보니까 합쳐버린 거야, 엄마 아빠를. 납골당으로. 근데 그러고 나서 문제가 생긴 거야. 그러니까 그것도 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절차라도 갖추고 하든가 이래 이래 하고 상황이 이래 이래 합니다. 이래 이래 해서 옮겨야겠습니다 하고 구하고 가는 거 힘든 거 아니잖아. 힘든 건 무당이 힘들지. <laughs> 그런 거라도 좀 하고 가든가. 그게 아니면은 손대지를 말든가.